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신축된 지 채 일 년도 안 된 일억대 소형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 송산리입니다. 자, 오늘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 있는데요. 자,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이런 이점까지 함께 갖추고 있고요. 만약에 뭐 사업자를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 쓰시기에도 좋고 주말주택 용도로 사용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정확한 매매가는 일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고요. 대지 면적은 전용으로 백삼십 평이 나와 있고 도로 지분이 약 열여섯 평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 건축물은 아주 아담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우선 경량 철골조 구조고요. 구 점 칠 평 이렇게 나와 있고 오른쪽에 약 두 평가량 창고가 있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는 데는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의 현장 도로로 나가서 가지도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자, 오늘 현장 가지도로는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는 사 미터 도로를 이용 중에 있는데요. 자, 이번에 하수 관로가 다 인입이 되었습니다. 옆에 보이시면은 집집마다 관로가 다 연결이 되어서 안쪽에 정화조가 있지만 전부 다 직관을 사용하게 되었어요. 상수도는 모두 인입이 다 되어 있고요. 자, 옆으로 돌아보시면은 오늘 주택 주차장이 이 주택 앞쪽으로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 태양광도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시공 없이 바로 이 태양광 이용하셔가지고 전기세도 아주 저렴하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밑에다가 주차 공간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 앞에까지는 눈비를 맞을 것 같지만 여기 위쪽으로는 눈비 피해 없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자, 이 안쪽에 지금 주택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차량 통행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 도로 아주 조용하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바로 제 뒤쪽에 위치해 있는데 이렇게 튼튼하게 울타리도 시공을 아주 높이 잘 해주셨기 때문에 만약에 반려동물과 함께 이렇게 한번 쉬어가는 공간으로 이용하신다고 했을 때 대형견도 이렇게 뛰어넘지 못할 정도로 아주 튼튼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 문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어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차량을 안으로 들어가거나 큰 짐 있죠, 이런 거 실어 나르실 때는 이 대문 이용하셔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뒤쪽으로도 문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자, 안쪽으로 한번 쭉 따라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지금 관리가 안 되어 있는데, 자, 사실 이 집이 매도인분께서 이제 건강상 문제로 살아보지도 못하고 사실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마감이 이렇게 잘 안 되어 있지만 좋은 주인분 만나서 다시 예쁘게 탈바꿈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다가 지금 이렇게 보도블록 깔다 말았는데 이런 거 다 놓고 갈 거니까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 자, 마당이 가운데 있는 디딤석 기준으로 좌우로 나눠져 있습니다. 야, 주말주택으로 만약에 농사만 지으신다고 하면은 야, 이 땅 백 평이 넘거든요. 아주 충분하고 넓게 활용이 가능하겠고, 수조는 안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사실 수도가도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돼서 조금 이게 산만해 보일 수는 있어요. 예쁜 타일 붙여가지고 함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볼까요?
자, 오른쪽에도 마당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서 자, 요런 데는 뭐 창고를 더 만들어서 짐 보관하시면 또 좋을 것 같고, 이 뒤쪽에 한 이 미터 정도 이격을 해놓고 집을 지었기 때문에 사실 이 뒷공간도 충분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개별 엘피지 가스를 쓰고 있는데 요것도 큰 벌크통 있죠. 밑에 콘크리트 타설이 되어 있어서 설치해 놓고 이용하시면은 이제 여기는 가스가 떨어지면 와서 자동으로 충전을 해주고 가거든요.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건물 뒤쪽으로도 사실 지금 밭이 있어 가지고 앞에 <laughs> 막힘이 없어요. 누가 앞에서든 뒤에서든 이렇게 들여다보지 않고 우리 집을 사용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편에 이제 문이 하나 더 있거든요. 자, 이 문 같은 경우에는 자, 창고를 증축을 해 놓으셔가지고 자, 안쪽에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 주셨습니다. 안쪽에 지금 하수구가 들어가 있어서 혹시라도 여기다가 세탁기를 놓으신다고 하면은 세탁기 배치도 가능하겠는데, 안쪽 욕실이 좀 넓어 가지고 거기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더라고요. 제가 안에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건축물 외관부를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적은 구 점 칠 평으로 나와 있고요. 경량 철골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 마감재는 외벽부는 서모사이딩, 지붕은 징크 판넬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또 캐노피가 하나 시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 자, 이렇게 수동으로 돌려가지고 좀 더 펼쳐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거 반만 펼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앞쪽까지 쭉 펼쳐놓으시면은 여름철에는 이 거실을 조금 더 시원하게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집으로 들어가는 이제 대문 같은 경우는 디지털 도어락은 별도로 없어서 현재 이제 키를 이용하고 있는데, 사실 요거 바꾸는 거는 얼마 안 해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쭉 따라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전실을 볼 수 있겠는데, 자, 왼쪽 편에 보시면은 뒷문 신발장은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집 앞쪽으로도 이렇게 지금 방충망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좌측에도 문이 하나 있고 앞쪽에도 문이 있는데 여기 욕실을 별도로 설치를 해 주신 거예요. 자, 제가 창고 공간에서 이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 말씀드렸죠? 오른쪽에 보시면 수전도 있고 하수 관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세탁기 배치해 놓고 쓰시면은 방이 가장 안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용하게 이렇게 세탁기를 돌릴 수가 있겠고요. 뒤쪽으로는 이제 용변 볼 수 있는 그런 양변기, 그리고 오른쪽에 샤워대는 별도로 없지만 이렇게 핸드 샤워기 이용하셔가지고 샤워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안쪽에 환기창도 하나 배치를 잘 해주셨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왼쪽 문을 열고 한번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주 생활 공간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아담하게 주방이 하나 자리 잡고 있고, 이 왼쪽에 전창이 하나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데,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건물 전면부, 자, 이 공간이 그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들어가 있는데 햇볕이 정말 잘 들어와요. 제가 어닝을 앞에 반 정도 펼쳐놨거든요. 그런데도 이만큼 들어온다고 봤을 때 만약에 어닝을 다 접으면은 주방 안쪽까지 햇볕이 쭉 들어오고 만약에 여름철에 좀 덥잖아요. 그럴 때는 어닝 쫙 펼쳐놓으면은 또 여기 햇볕이 안 들어옵니다. 그럼 좀 더 시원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안쪽에 주방도 보시면은 콘센트 배치를 또 빼곡하게 잘 넣어 주셨고, 그래도 갖추고 있을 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 아담하게 수전도 하나 들어가 있고 막힘없이 이렇게 뒤쪽에다가 창도 하나 뚫어 주셨고요. 그리고 상부장, 그리고 여기는 제가 하이라이트인 줄 알았는데 이 구짜리 또 인덕션을 넣어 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위쪽에도 이렇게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서 취사하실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도 큼직한 사이즈를 놓을 수 있게끔 일단 콘센트를 양쪽으로 배치를 해주셨어요. 양문형을 놓는다고 해도 공간이 조금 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조그맣게 아일랜드나 식탁 같은 거 놓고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함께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조명도 깨알같이 예쁘게 잘 넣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딱 들어오니까 피톤치드 향이 장난 아닙니다. <laughs> 여기가 천정부를 비롯해서 옆에 벽면, 이 안쪽에 있는 침실까지 전부 다 편백나무를 시공을 해주셔가지고 하루 종일 피톤치드 향이 나는 힐링되는 그런 공간이에요. 있던 병이 다 나갈 것 같은 그런 주택이네요. 자, 여기는 살짝 경사지붕으로 되어 있어서 안쪽에 층고가 낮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웬만한 성인분들 다 서 계실 수 있을 정도로 층고는 높게 잘 빼주셨고요. 에어컨은 시스템으로 안 들어가 있고 벽걸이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태양광을 비롯해서 부합되어 있는 모든 제품들은 놓고 가실 거예요. 자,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도 이쪽에도 창이 하나 있지만 자, 이렇게 남서향으로도 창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자, 이 이면을 잘 활용을 해주신 것 같아요. 환기하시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블라인드도 여기 창문마다 하나씩 다 설치를 해주셔가지고 오시면 이거는 그냥 그대로 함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 송산리에 위치한 아담한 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듯이 오늘 소개해드린 이 물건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택수에 포함 안 되는 그런 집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할 것 같고요. 실제로 이렇게 좀 약간 목공이나 이런 공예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사업장 옮겨놓고 여기서 아담하게 취미생활 하실 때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 큰 반려동물이나 반려동물 많이 키우신 분들 주말에 한 번씩 놀러 와가지고 쉴 수 있는 공간 이런 데를 많이 찾으시거든요. 집이 아담하기 때문에 오히려 쓸 수 있는 마당이 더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강아지 풀어놓으시면은 얼마든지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놀이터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비용이면은 넓은 땅에다가 이렇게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기회비용이 많기는 하지만 이 주택은 아예 허가가 나 있는 아주 튼튼하게 지은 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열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확실하게 차별화가 돼 있고요. 기반 시설도 상당히 이제 우수한 편이기 때문에 특별히 관리 안 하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찾으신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이웃 간섭 없이 이렇게 조용하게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이런 공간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꼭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지? 뭔 냄새지?